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 민수기 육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이백삼 면 정도 있습니다. 민수기 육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주제는 축복, 기도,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라는 첫 번째 시간입니다. 내가 복을 주리라. 아멘. 할렐루야. 두 번째 시간에는 신명기 십일 장 팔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축복 기도, 하나님으로부터 온다 두 번째 시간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라는 주제를 가지고 은혜 나누고 있고, 수요일 날은 그 세 번째 시간에 복과 저주를 앞에 두나니라는 주제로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말씀을 봉독했을 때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으시고 이 말씀이 우리의 삶 전체에서 나타나기를 축원합니다. 민수기 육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 함께 이십칠 절 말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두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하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아멘. 모세는 잘 아시다시피 종의 자식입니다. 애굽을 말하면 노예의 자식이었고 나일강에 버려졌지만 바로 공주의 손에 잡혀서 그가 바로 공주의 양자로 사십 년을 살았고, 그리고 자기 동족을 지켜볼 때 나는 누군가라는 정체성이 나타났을 때 자기 동족을 애굽 사람들이 괴롭힌 걸 보고 그를 쳐 죽여서 모래밭에 묻었지만 그 다음날 자기 동족들이 싸운 것을 가서 말렸더니 네가 우리의 재판장이 되려고 하느냐 하면서 쟤 너 살인했지 않느냐 하고 고자질을 합니다. 그래서 미디안 광야로 사십 년간 도망을 가서 양치기가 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도자 삼았는데 그때 모세가 하나님 저는 혀가 굳었습니다. 말도 못합니다. 다 잊어버렸어요. 사십 년 동안 말 안 하니까 말도 못합니다. 혀가 굳었습니다. 애굽 말도 못하고 이스라엘 말도 못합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네 형 아론이 있지 않느냐. 너는 네 대언자가 될 거라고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모세는 자기 형이었고 네 지파의 고핫 자손으로서 이스라엘의 초대 제사장이 되고 그 구약시대의 그 대사장의 그 시대를 그 제도를 완전히 확립한 그런 사람이에요. 그러나 그의 일생에 있어서는 참으로 지을 수 없는 죄가 여러 번 있었는데, 첫 번째는 모세가 시내산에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십계명과 그 언약의 궤를 가지러 갔는데, 언약을 가지러 갔는데 빨리 내려오지 않는다고 사십 일 못 참아서 그 백성들하고 금붙이를 가지고 나왔던 거, 그 송아지를 금송아지를 만들어 우상을 섬기고 있습니다. 춤을 추고 술을 먹고 노래를 하고 주지육냄에 빠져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법궤를 던졌잖아요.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 백성을 살려주었고, 또 이 모세라는 이 지도자가 잘못해서 바람을 피웠는데 그 누나하고 둘이가 저주를 했어요. 그러니까 회개하지 않는 자기 누나는 문둥이가 됐습니다. 이것은 정말로 이런 아픔을 겪은 이런 가정에서 인생이란 하나도 올바른 사람이 없어요. 이런 사람을 하나님이 들어 쓰신 거예요. 이것을 감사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그는 정말로 짐승의 피를 뿌려서 우리의 죄를 사하는 단회적인 아주 지극히 불안한 제사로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했어요. 그때 내가 축복할 텐데 그때 이 축복을 하면은 평강이 그들에게 임할 것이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이 평강은 그냥 마음이 평안해, 평안하세요, 뭐 새해 무슨 띠니까 그냥 평강, 이것이 아니고 하나님과 당신과의 관계가 화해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화해되는, 당신과 이웃의 관계가 화해되는 평강이 있기를 합니다. 당신의 일이 그렇게 안 풀리죠. 안 풀린 그 일, 그 불평과 불만이 많죠. 이 나이에 남들은 세계가 좁다고 여행 다니고 있는데 우리는 여행 한 번도 못 가보고 찌질이 집에서 밥만 먹고 이 빵을 구해야 합니까? 이 불평 불만은 이 일과 화해하세요. 할렐루야. 네가 이렇게 좋다고 돌아다니는 세계 여행이 뭐 볼 곳이 있느냐? 동남아 가봐야 우상 섬기는 것밖에 더 있었냐? 보려면 제대로 교회 와서 세상을 봐라 이 얘기예요. 이 회개, 이 역사가 있는 평화를 말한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데 이것을 완전히 단절하시고 단번에 십자가에서 죽임을 한 마리의 양처럼 우리의 모든 죄, 우리 조상들이 지었던 모든 죄와 우리가 알게 모르게 지었던 죄, 앞으로도 지을 죄, 우리 후손들이 태어나기 전부터 원죄가 있어서 죄 새끼로 태어난 이것들을 다 구원해 주신 우리 주님의 십자가에서의 단번에 피 흘리심으로, 할렐루야!
우리는 이제 만인 제사장이 되어서 누구나 우리가 축복을 하면 그가 복을 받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만인 제사장이요. 이것은 정말로 하나님을 세 번씩이나 모른다고 부정했던 그 불황무도한 베드로를 통해서 고백하게 하신 거예요. 선포하게 하신 겁니다. 성령이 임재하니까 아, 만인 제사장이구나. 할렐루야. 누구든지 무디교회 성도님들은 머리에 손을 얹고 또는 무릎을 꿇고 또는 서서 걸어가면서 그의 복을 빌어주는 역사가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뭐 내가 기도하면 들어주겠어요? 아니라 우리 하나님은 들어줘서 나를 제사장으로 쓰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저는 이 추석 연휴 기간에 삼 일 동안에 이 장례식장에 가서 하나님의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목사님인데 아주 신실한 여자 목사님이에요. 그러니까 남자를 미혹한다든지 복음이 아닌 것을 복음이라고 한다든지 무당처럼 점을 친다든지 이런 목사님이 아니고 신실하신 목사님이었어요. 그런데 그 전에 결례가 하나님 되지 않게 하세요. 병원에 계실 때 자기 남편과 가족들을 불러서 우리 남편의 신앙 지도를 부탁한다고 저에게 부탁을 하고 가셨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자기 막내딸을 통해서 음, 부탁이 왔어요. 어머니의 영면에 가는 기도를 해주시고, 그리고 또 장례식 부탁이 왔어요. 그래서 이제 갔는데 얼마나 인생이 죄를 지었는지 그 두, 두 딸이 다 훌륭해요. 공부들도 잘하고 다 공부한 잘한 거야. 신앙이 좋아요. 대한민국에서 최고간다는 학부에서 박사들도 되고 다 됐어요. 그런 딸들을 놔두고 저 충청도 양반들이 아들을 낳아야 된다고 몰래 색시를 보게 갖고 애를 낳아서 오 년씩이나 뒀는데 시어머니하고 시집 식구들은 다 알고 이 며느리만 모르게 한 거예요. 얼마나 배신감을 느끼겠어요. 치질이 가난했는데 기도하고 기도하고 해서 건설업을 해서 아이엠에프 때도 돈이 몽창 들어오게 해놨는데 그놈을 다 갖고 다 간 거예요. 와서 마지막에 첫날 얘기했어요. 여기 목사님 이제 마지막 가시는데 회개하세요. 그 전에 설교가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용서했다. 자비를 베풀 수 없는 놈을 자비를 베푸고 산 거다. 그러니까 얼마나 힘이 들었겠느냐. 그 뒷날 또 얘기해서 집사님, 용서할 수 없는 집사님을 용서하고 산 겁니다. 너나 내나 같지만 이것이 종류가 다른 게 회개했냐 안 했느냐 중요하다 얘기예요. 복순이 엄마하고 얼마나 애를 먹였냐 이런 얘기예요. 통곡을 하더라고요. 한강에 얼음장이 깨져가지고 이렇게 움직이듯이 평생 돌덩이처럼 굳어있는 그 근육이 저 머리부터 등짝이 다 굳어있는 것이 조금이라도 통곡하면서 회개하니까 등짝의 근육이 움직이기 시작한 거예요. 인생의 이별을 그렇게 준비하고 살았던 겁니다. 순 가까운 한 침대에서 살았고 막 살을 썩는 마누라를 속이고 산 이별을 하고 살았단 말이에요. 이것이 어떻게 인생입니까? 완전히 도적놈이죠. 이런 우리를 하나님은 화해케 하시는 거예요. 예수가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용서했기 때문에 화해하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의 피의 능력으로 화해된 거예요. 오늘 이분의 이 죽음은 예수를 살아계신 예수가 지금 증거된 겁니다. 이 발자취를 보세요. 용서할 수 없는 놈을 용서했잖아요. 미쳐버린 거죠. 그래서 왜 날더러 이 장사를 집례해 주라고 했는지를 이해가 가는 거예요. 그런데 또 보니까 알량한 목사들은 거기 가서 그 목사가 죽어버렸으니까 가서 장례식 하면 교인이나 데리고 올까 이런 생각했을 수도 있고, 신랑이 부자니까 또 다른 생각했을 놈도 있어요. 어, 나중에 내가 장례 치르겠다고 나타난 사람도 있지만 이성태가 하기로 돼 있다고 하니까 그렇다면 그러고 그만둔 사람도 있고, 물론 그런 분은 또 좋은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동역자의 경우에. 인생이라는 것은 축복을 하고 살아야 돼요. 여기 모세에게 말합니다. 제사장 아론을 통해서 해라. 내가 복을 주고 지켜준다고 전하렴. 할렐루야. 하나님이 당신에게 복을 주고 당신을 지켜줍니다. 당신의 생명을 지켜줍니다. 할렐루야. 생명을 주십니다. 성령을 보내서 생명을 주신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대노를 하고 당신을 발길질한 것이 아니라 돌아오면은 처음 온 곳에서 탕자가 올 때 신도 안 신고 뛰어와서 내 아들 왔다고 아들이 아버지를 부르기 전에 끼얹듯이 그렇게 당신에게 은혜를 베풀 거예요. 할렐루야. 이 소식을 좀 전해주세요. 이 말씀이에요. 당신이 하나님을 알고 나면 얼마나 당신이 지독한 놈이었는데 하나님을 알고 나면 그런데 그 당신을 하나님이 은혜로 끼워넣어 주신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죄짓는 요 놈이 내 새끼요 내 은혜요. 이놈이 나요. 그렇게 한 거니까 하나님한테 돌아와 봐라 그 얘기예요. 할렐루야. 그런 당신이 하나님의 눈에서 떨어지질 않을 거예요. 권사님, 딸도 낳아보고 아들도 낳아봤죠? 내리사랑이라고 날 때마다 아이를 눈에서 뗄 수가 없었죠? 우리 딸이 손녀를 낳았는데 내가 삼 년간을 눈을 뗄 수가 없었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마치 우리 집 밖에서 가면 어디 가버릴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내가 다 내주고 내가 마루에서 잤습니다. 이 방도 내주고 저 방도 내주고. 눈을 뗄 수가 없어요. 그렇게 눈을 떼지 않으시겠다는 거예요. 낮에나 너를 상치 못하고 밤에 저 달이 너를 해치 못하도록 밤이나 낮이나 어떤 악한 놈도 너를 해치지 못하도록 그 눈으로 불꽃 같은 눈으로 지키시겠다고 전해줘라. 그 얘기. 할렐루야. 오늘 사랑하는 이웃들, 사랑하는 가족들, 친구들에게 이걸 전하세요. 그럼 그렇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을 형통하게 하실 것이다. 내가 너희들을 형통하게 한다고 해라. 아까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관계가 완전히 회복되도록 하는 거예요. 대통령하고만 친하다고 의시되고 대통령이 만드는데 일조를 했는데 친구라는 사실 하나만 가지고도 권력이 넘쳐서 넘쳐나는데 국회에서 대통령이 문자 보내는 것을 노출을 시키는 거야. 자기가 대통령하고 친하다고. 대통령이 문제가 아니라 천지를 창조하시고 역사를 주관하고 계시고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내 아버지 관계로 회복되면 나는 하나님의 자식으로 신분이 회복돼 버리는데, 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신분이 회복되는데 무엇이 감당할 수 있겠느냐 말이야. 할렐루야. 이것이 형통의 역사입니다. 이것이 평강의 역사입니다. 이 평강이라는 건 하나님의 관계가 나아가 완전히 회복돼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로 딱 회복돼 버린 거예요. 이건 완전히 거룩한 역사입니다. 세상에 어떤 것도 감당할 수가 없어요. 할렐루야!
사람과의 관계가 회복이 돼요. 그 원수를 내가 죽일 수도 있잖아요. 왜 안 죽였어? 하나님한테 맡겼어. 그러니까 장례식장에 가서 통곡을 하고 회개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제 다시 돌아가서 그 아내를 사랑할 수 있는 기회는 영원히 잃어버린 거예요. 그런데 예수를 믿고 내가 당신 천국에 만나서 잘하겠습니다. 여보, 내가 회개하고 예수를 믿고 천국에 가서 잘하겠습니다. 여기 남겨준 가족들에게 잘하겠습니다. 여기 남겨놓고 간 교회에 잘하겠습니다. 그 얘기. 할렐루야. 그래서 어저께 서울공원에서 화장을 하고 이렇게 이제 유골이 나오기 전에 그 개인 방에 가지고 가족들 방에 가서 제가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주제곡이었기 때문에, 그 장례식의 주제곡이었기 때문에 그걸 찬양을 하게 해주고 기도해 줬어요. 이제 패밀리 타임을 가지세요. 가족 타임을 가지세요. 성도들 타임을 가지세요. 먹고 마시면서 내가 있으면, 손님이 있으면 할 말 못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시간을 가지세요. 그럼 내가 내일 다시 오겠습니다. 할렐루야. 한 시에 그 교회에 가서 거기 안치되어 있는 유고를 가지고 이제 저 성남으로 가게 됩니다. 성남 저 아니 성남이 아니라 용인 쪽으로 가게 되는데 거기 안치해드리고 올 거예요. 아리마대 요셉 부자의 무덤에 예수님이 들어갔듯이 그의 유골은 뼈가루에 지나지 않지만 존귀하게 썼던 뼈가루이고 그 뼈가루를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 그 인생이 살아났던 족적을 보고 예수가 나타나야 돼요. 모든 우리의 현상 뒤에는 그리스도가 나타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것을 보는 사람도 복받도록 그 유골에 있는 십자가만 봐도 모두가 다 변화되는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이러한 축복을 하라 그런 얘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그들에게 나의 이름으로 하게 해라. 우리 주님이 이렇게 한 거예요. 이제 내가 있을 때는 너희들 기도도 안 하고 안 했잖아요. 이제는 내 이름으로 구해라. 그러면 우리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주실 것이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뭐라고 해요? 이제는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다. 할렐루야. 무슨 비즈니스를 할 건가 구해보세요. 그리고 찾아보세요. 두들겨라. 열릴 것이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완전히 인생의 죽음의 문도 생명으로 열린단 말이에요. 그런데 무슨 문이 열리지 않겠습니까? 구하세요. 뭐로? 주님의 이름으로. 그리고 축복하세요. 기도하겠습니다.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광 받으세요. 구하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그러면 내가 복주리라고 약속하신 하나님, 나를 위해서, 내 이웃을 위해서, 자손만대를 위해서 축복하는 권세를 주신 하나님, spirit power를 주신 하나님, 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spirit power로, 영적 파워로 완전히 가득 채우신 하나님, 이것을 온전히 쓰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